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성장 잠재력이 있는 소상공인을 발굴해 백 년 이상 존속, 성장할 수 있도록 육성하는 백년가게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백 년을 이어갈 가게들의 성공 요인을 분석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지난 시간 장수 약방의 비결에 이어 이번 시간에는 먹을 만큼만 담은 간편 한정식, 착한 가격으로 인기를 모으고 있는 가게의 특별한 비법을 들어봤습니다. 상다리가 부러지는 다른 한정식집과는 달리 개인 쟁반에 일 인상이 정갈하게 담겼습니다. 십 년 전 아버지의 가업을 이은 아들은 딱 한 사람 먹을 만큼씩만 반찬을 담아 개인상에 내놓습니다. 식기도 아기자기한 자기 그릇으로 바꿨고 젊은 고객을 위해 식탁마다 은은한 조명도 설치했습니다. 생선구이는 이 식당의 인기 메뉴로 꼽힙니다. 법성포 등에서 갓 올라온 싱싱한 생선을 천일염으로 짜지 않게 간하고 진공 상태에서 하루 숙성해 잡내를 제거하는 게 맛의 비법입니다.
현재 트렌드를 많이 반영시키면서 기존 아버지가 해왔던 음식을 같이 결합시키고 더 나아갈 수 있는 방향으로.
서울의 한 칼국수집에 손님이 가득합니다. 뽀얀 사골 국물에 말아낸 칼국수로 해장을 하려는 직장인들입니다.
숙취해소에 칼국수가 좋으니까 자주 오게 됐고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 꼭.
특히 칼국수와 돼지고기 보쌈이 한 상에 나오면서도 가격은 만 원을 넘지 않는 세트 메뉴가 인기입니다. 국물 주 재료인 사골을 중간 유통 없이 마장동에서 직거래하기 때문에 원가 절감이 가능합니다.
백 년, 이백 년 이렇게 하고 운영했으면 하는 게 제 솔직한 바람입니다.
고객 수요에 맞춘 상차림과 메뉴 구성, 합리적인 가격이 백년 가게를 지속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